아니 봐봐, 아니 봐봐, 봐봐. 아니한 밤에 밤새나 이태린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열 개 쓰고 밑에다가 숫자 적으라고요.
하루 기다리는 사람 절대 어 아니야.
그러면 밑에 사람들끼리는 그
이렇게 빵실해 빵실빵실해졌지. 뭔가 이렇게 선명해졌다.
끝.
불법 쇼츠 조회수 왜 이렇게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지식은 있는데 난 그렇게까지 바보는 아닌데. 외모 이상형인데 지능 영. 외모 썩었는데 지능 영. 내가 A부터 Z까지 가르칠게. 내가 A부터 Z까지 애 앉혀놓고 가르치면 되잖아. 근데 나도 모르는데 어떡하지? 같이 공부해야지. 외모 이상형 만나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우리도 그래서 지금 여기 앉아있는 거임. 야, 나 지능 영은 아니야. 자기 방세를 올렸어. 근데 이게 뭐냐면 어제 작업을 하다가 찌로님 방세를 찍으신다는 거임. 밤배님한테도 가야 되고 푸아님한테도 가야 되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엥? 찌로님 근데 저건 언제 와요? 이러니까 네? 이러는 거임. 아니 저희 옛날에 연습생 하기 전에 청새치에서 만났을 때 제가 찌로님 팬카파러 가서 뽑았는데 왜 안 주냐고, 제 건 언제 오나 싶었다 이러니까 어 그랬어요? 이러는 거예요. 엥? 아니 이거를 업보 기록을 안 해놨어요? 이러니까 아 자기는 몰랐다고. 이러니까 아 안되겠다. 나 그때 단거 뽑았는데 이거 업보 누락이니까 지아이프로 보내주라고 하니까 진짜 지아이프 보냄. 어. 근데 왜 거짓말쟁이셔? 방수를 안 뽑았으니까. 저 안 뽑았거든요 방수. <laughs> 근데 다 그렇잖아. 어, 내가 맞아. 가끔 그럴 때 있잖아. 나만 그러는 거 아니잖아. 바보 모먼트는 항상 있는 일이라고요? 바보 아닌데요? 어, 바보 아닙니다. 그리고 바보, 진짜 바보한테 바보라고 하면 바보 상처받습니다. 저도 상처받아요. 저도 여자예요. 나도 여자랍니다. 그대 곁에. 저녁밥 먹어요. 뭐냐 이게? 집밥이구나. 맛있겠다. 나물 비빔밥이네 비빔밥. 어, 초고추장을 비빈 건가? 고추장이 아니라? 약간 회덮밥인데 비주얼이? 근데 집 식기가 되게 식당 그거 식기 같다. 그쵸? 뭐냐 이게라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셋이다, 예! 궁극기 준비 완료. 눈 조심해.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명째다. 좋아, 가자.
별것도 아닌 것들이 까불어. 뭐야 이거?
에이스. 수비팀 승리.
끝났네.
어, 다 들어와! 크앙!
크앙이 삐끼삐끼.
오.
뭐 이렇게 잘 쳐?
아니, 춤 잘 추시는데? 아니, 근데 되게 부드럽다.
뭐야, 왜 이렇게 잘 쳐는 사장님. <laughs> 사장님도 제가 삐걱거릴 거라고 생각하신 건가요? 왜 이렇게 다들 날 삐걱거릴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뭐야 이거?
이건 뭐?
아니지 않아?
아, 밤새나 귀엽다 진짜. 밤새나 왜 이렇게 귀엽지? 내 가슴 크다.
미안해.
크앙이 아바타 잘 나왔다. 이쁘네.
아, 못 살아! 아싸, 마음의 소리. 아, 마음의 소리를 모르고 내버리셨네. 방송이어가지고 원래 저한테 관심 없는 컨셉 지키실라 했는데 마음의 소리가 나와버리셨나봐. 그 컨셉을 지키려고 하셨거든요, 사장님이. 근데 이게 자동으로 나왔어요.
아니 봐봐, 아니 봐봐, 봐봐. 아니안, 밤배, 밤새나, 이태린, 육로로, 찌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열 개 쓰고 밑에다가 숫자 적으라고요. 아니 그러면 밑에 사람들끼리는 안 되잖아요.
하루 기다리는 사람 절대 못 만나잖아요. 어? 아니야.
야, 욕하지는 마.
네.
욕하지는
음...
으악, 분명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
키레나, 이거 다 보고 나한테 시간을 오 초 정도만.
성하면 빼박 암모나이트.
<clears throat> 신났네.
엄마가 어릴 때 이거 되게 많이 모았어.
<clears throat> 키레나? 저랑 만나본 친구야. 오 초만. <laughs> 키레나!
어, 앙이야. 시간을 달라고? 오케이.
키레나, 내 시청자들이 자꾸 나 범이육이라고 의심하는데 나 여자 맞다고 증명 좀 해줘.
헉, 앙이야, 우리 조심하기로 했잖아.
야.
그거 들키면 어떡해?
야!
앙이야!
우리라고 했다.
우리 그거 조심하기로 했잖아! 아, 이거 조졌네. 우리냐고요? 같이 죽어주는 거죠.
오케이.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여자 스트리머잖아.
그래.
무슨 소리예요? 방송에서 보찬 꼭 잘 꺼지지 않도록 조심하고.
야, 하지마. 아, 나가야겠다. 놈인가 봐. 아니라고, 나 여자야! 여자야!
난 쾅씨가 남자라 해도 이뻐해줄 수 있어 지켜줄게.
환불 좀. 아니라고, 나 여자야. 이거 키레니가 장난치는 거잖아. 아, 범이육 아니라고. 에. 진짜 호소한다. 보챔 머슴 추천 좀. 우린 여기까지인가 봐요. 얘들아, 장난하지 마. 아, 진짜 제발. 예의, 예의 발라졌다고. 늦게까지 게임했다. 아, 깜짝이야. 아, 그거 잡는데 겁나 오래 걸렸, 얼마나 걸렸어요? 이거 누구야? 나체? 어떻게 닉네임이 나체야? 아우 야해. <laughs> 나슈라고요? <laughs> 죄송. 똑같아도 본체가 너네 스타일 아니면 안 볼 거야. 너네 내 본체를 좋아하는 거라고. 너네 내 본체를 좋아하는 거야 얘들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메이징해. 너네 내 본체를 좋아하는 거야. 너네 얼파 아니야. 너네 내 얼굴 안 좋아해. 너네 내 본체를 좋아하는 거야. 너네 내 본체를 좋아하는 거야. 지금 봐. 내가 아파트 내렸지만 그래도 방송을 나가고 싶지 않지. 왜? 내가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으짜 일어나 볼까 걔? 야 으짜 진짜 짜증나. <laughs> 으짜 일어나 볼까? 아, 가야겠네. 크앙의 반응? 크앙의 반응? 야, 내 이름이 뭐야? 내 이름이 뭐야? 내 이름 뭐야? 내 이름이 뭐야? 크앙희야. 알았어? 반응 클립 유출할 때는 더더욱 주의하도록 해. 다른 사람들이 날 앙의로 알면 응? 낭패니까. 알았어? 감히 내 이름이 틀려? 난 크앙희야. 희야, 날 좀 바라봐. 괜찮아. 장난이야. 응.